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여름에 강한 다육이 원종복랑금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다육이고요. 워낙 생명력이 강하고 번식이 강하기 때문에 아무나 키워도 잘 성장을 시킬 수 있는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름입니다. 보통 희귀식물들 같은 경우는 여름을 아주 힘들어 하는데요. 특히 방울복랑금 같은 경우는 여름에 잎이 떨어지면서 앙상한 줄기만 남게 되는데, 지금 다행히도 올해는 이렇게 방울복랑금이 건강하게 아직은 버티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나 중간중간에 이렇게 화상을 입어 가지고 잎이 떨어지기 시작하는 그런 증상을 보이는데, 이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분명 여름에 이쪽 부분은 무너질 겁니다. 그리고 다시 성장을 하겠죠. 지금 보이는 방울복랑금 같은 경우는 재작년에 잎이 다 떨어지고 작년에 회복을 해서 아직까지는 여름을 이렇게 잘 버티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희귀식물들 같은 경우는 여름을 아주 힘들어합니다. 그러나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원종복랑금 같은 경우는 정말 여름에도 성장을 아주 잘하고 키울수록 예쁜 그런 품종인데, 생각외로 많은 분들이 원종복랑금에 대한 매력을 몰라서 오늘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이 원종복랑금 같은 경우는 물을 아주 좋아하고요. 잎이 길게 성장을 하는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통 희귀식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올금이 나오면 전체적으로 화상을 입거나 잎이 떨어지는 그런 성질을 보여주는데, 아마 이 부분은 광합성을 제대로 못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부분일 겁니다. 그래서 희귀식물을 고를 때는 이렇게 올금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 아니라 이렇게 녹이 적절하게 들어가 있는 희귀식물을 골라야 오랫동안 유지를 하면서 키울 수 있습니다. 이 원종복랑금은 잎이 붉게 물들어가는 그런 품종이고요. 잎 끝이 계절의 변화가 심하면 이 잎 끝이 잎 라인이 아주 진하게 붉은색으로 물이 들어가는 아주 매력적인 그런 품종입니다. 예전에는 이 줄기 하나에 몇십만 원, 지금 이 정도 크기였다 그러면 예전에는 1,000만 원 이상이 갔었던 그런 시절이 있습니다. 그때는 번식이 잘 되는데도 왜 이렇게 비쌀까라고 생각을 했던 적이 있는데요. 이 줄기 하나 얻어볼까 줄을 서기도 했습니다. 이 원종복랑금이 왜 이렇게 저렴해졌을까? 그리고 시중에 관심이 떨어졌을까 생각해보면 번식이 아주 잘 되기 때문에 그럽니다. 지금 이런 희귀식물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장점에서 꽃대가 올라오고, 꽃대를 자르면 새순이 올라오면서 또 풍성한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품종이고요. 줄기를 보시면 줄기가 두껍게 만들어지면서 위로 성장을 하는 그런 품종입니다. 보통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옆으로 이렇게 번식을 하는 그런 성질이 강한데, 이 원종복랑금 같은 경우는 위로 성장을 하는 그런 품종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번식이 아주 잘 되는 품종이고요. 꽃대를 자르고 나면 옆에서 곁가지가 나오면서 또 풍성한 얼굴을 보여주는데, 지금 얼굴을 보시면 아주 되게 큰 대품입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큰 대품은 아니었고요. 중간중간 가지를 자르거나 생장점을 자르면서 곁가지가 나오면서 성장을 하는, 이 줄기 안쪽을 보시면 이렇게 새로운 가지가 나오면서 성장을 하고 있죠. 이쪽 부분도 그렇고, 이 원종복랑금 같은 경우는 잎이 떨어지고 나면 그 자리에 또 새순이 올라옵니다. 저쪽에 있는 대형 원종복랑금을 보여드릴 텐데요. 이 원종복랑금 같은 경우는 작년에 잎이 약간 떨어졌습니다. 비를 너무 많이 맞춰 가지고 잎이 약간 떨어졌는데, 지금 보시면 이 안쪽으로 해가지고 다닥다닥 이렇게 올라오는 것을 볼 수 있죠. 이 지금 영상에 보이는 원종복랑금이 대략 3년 정도 키운 그런 원종복랑이고요. 저 뒤쪽에 있는 게 4년 정도 키운 원종복랑금입니다. 지금 어떤가요? 수형이 만족스럽게 성장을 하고 있는데 작년에 좀 떨어져서 좀 아쉬운 점이 있는데, 지금 이쪽에 꽃대가 올라오면서 하이 이물질이 보이죠. 이 깍지벌레가 생기는 겁니다. 지금 이 상태로 두면 또 전체적으로 퍼지기 때문에 이 깍지벌레가 생기는 이 부분을 꽃대를 잘라서 제거를 해주는 게 좋고요. 이 제거를 하고 나면 이 부분에서 이제 또 자구가 나오겠죠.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줄기에 너무 많은 자구가 나와 가지고 중간중간 솎아줘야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여름인데도 지난주에 물을 줬습니다. 지난주에 물을 줬을 정도로 여름에도 또 강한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원종복랑금을 키우는 분들한테는 정말 만족도가, 좋아하는 분들이라 그러면 만족도가 아주 높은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원종복랑금은 보통 봄과 가을에 번식을 합니다. 번식을 하기 때문에 어느 부분에서 줄기를 잘라줘야 되냐면, 지금 이 원종복랑금 같은 경우는 줄기가 너무 짧게 잘라버리면 성장을 할 때 약간 빠르게 성장을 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줄기를 어느 정도 놓고 키워야 되냐면, 지금 이 원종복랑금이 줄기를 잘라서 개체 번식을 한 그런 얼굴이고요. 지금 대략 한 10cm 정도 자른 상태에서 이 정도 성장하고 아랫부분에 또 자구가 나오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줄기는 한 대략적으로 한 10cm 정도 여유를 두고 자르는 게 좋고요. 지금 요 정도 사이즈에서 잘라주는 게 이 원종복랑금을 예쁘게 또 군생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적당한 사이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원종복랑금은 여름에도 물을 굶길 필요는 없고요. 8월 한 달만 단수를 시켰다가 가을이 오면 깨우는 정도, 여름에도 물을 줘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그러나 장마비는 너무 많이 맞추는 게 좋지는 않고요. 이 물을 준다 그래서 물을 흠뻑 주는 게 아니라 약간 뿌리가 수분을 흡수할 수 있을 정도, 머그컵 한 반잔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 기온이 높을 때 물을 주면 안 되고요. 오늘처럼 이렇게 선선한 바람이 불 때 물을 주면서 키운다 그러면 어렵지 않게 성장을 시킬 수 있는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분갈이 같은 경우는 대략 1년에 한 번 정도면 충분하고요. 그 이상 안 해주면 잎이 다 떨어지거나 앙상한 줄기만 남습니다. 모든 다육이는 분갈이가 기본적으로 진행이 됐을 때 건강한 얼굴을 보여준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요. 여름에 식물 키우는 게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 그러면 이 원종복랑금에 대해서 한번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